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강의 시간에는, 이 시간에는 아, 이천팔 년 글로벌 위기하의 한국경제 다시 보기 이 제목으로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드리는 강의 말씀은 아, 이천팔 년 당시의 이야기입니다. 아, 십이 년 전 이야기네요. 아, 그렇지만 오늘 드린 이 강의 내용은 외환위기를 맞이한 나라, 앞으로 외환위기를 맞을 나라, 이런 나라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충언입니다. 아, 사실 중요한 얘기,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 오늘 강의는 이, 이 졸저 금융경제학 원론을 직접 교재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중에서 특히 팔십오 페이지인가요? 네, 팔십오 페이지 서편, 서편입니다. 팔십오 페이지, 네, 서편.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여러분께서 어, 이 책을 펼쳐봐 주시길 바랍니다. 아, 책이 없는 분들은 어떡하시냐고요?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이 지금 동영상 아래에 보게 되면 설명란 혹은 댓글란이 있을 겁니다. 그 안에 예, 제가 에, 이 오늘 강의 분의 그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올려놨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교재가 없는 분들은, 이 책이 없는 분들은 출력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분이 출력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피디에프 파일에 좀, 좀 큼지막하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출력해서 확대 출력한 것으로, 어, 확대 출력, 이걸 이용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은 책을 펼치시게 되면 이게 서편, 서편이 나옵니다. 이걸 봐주시면 바랍니다. 서편의 제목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한국의 외환위기에 관한 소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팔십육 페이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팔십육 페이지. 여러분께서는 팔십육 페이지를 봐주십니다. 제가 중요한 부분, 중요한 대목을 읽어 나가겠습니다. 읽으면서 중간중간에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은 신호탄이었다. 그 신호탄의 섬광과 함께 거대한 댐이 터졌다. 댐에 가득 차 있던 물이 굉음을 내며 삽시간에 하류 지역을 덮치기 시작했다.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은 그렇게 글로벌 금융위기의 시작을 알렸다. 그 위기가 한창 진행 중일 때 저자는 그 위기하에 한국 경제를 위한 충언이라고 할 수 있는 글을 언론 기고문의 형식 및 수준으로 발표했다.
했다. 그래서 저자는 세계 및 한국경제 각각의 차원에서 그 위기의 원인, 경과, 대책 방향에 언급했었다. 그리고 그 견해가 후일에 가장 정확한 견해로 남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했었다. 그거를 이 서편에 전제한다. 과연 앞의 예언이 맞아왔을까? 이것을 점검하는 기분으로 읽으신다면, 혹은 시간이 해당 시기로 되돌아갔다고 상상하고서 읽으신다면 독자 여러분께서는 이 서편을 흥미롭게 혹은 현장감 있게 일감하실 수 있을 것이다. 참고로 첨언할 것이 있다. 지금까지의 경제 이론들 가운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합리적으로 올바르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저자가 정립한 금융 버블의 메커니즘이다. 저자는 감히 이렇게 생각한다. 그 메커니즘에 관한 본격적인 논의는 이 책의 제일 편 오 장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페이지를 넘기시게 되면 제일 장이 나옵니다. 서편 제일 장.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하에 한국 경제를 위한 충언. 부제가 장래의 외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을 나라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충언입니다. 제가 그 이 글, 이 글을 언론 기고문 형식으로 작성했고, 언론에 기고할 때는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지금의 경제위기, 궁즉변의 지혜로 대책을 세워야 한다. 궁즉변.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역경이 나오는 표현이죠. 궁즉변. 궁할 궁자, 막힐 궁자죠. 즉 뭐뭐 하면 이런 뜻이고, 변은 변화한 뜻이죠. 사물은 궁극에 달하면 변하게 돼 있다. 이게 주역, 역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지금의 경제위기, 궁즉변의 지혜로 대책을 세워야 한다. 여기도 부제가 있습니다. 정부는 스테로이드 처방을 중단해야 한다. 스테로이드, 반짝 효과는 있다 그러죠. 스테로이드를 주입하면. 그러나 장기적으로 면역 체계를 망가뜨리죠. 그렇게 해서 몸을 고장나게 하는 이 처방이 스테로이드 처방입니다. 반짝 효과는 있지만 결국은 몸을 망가뜨린 처방. 당시 정부가 이런 스테로이드 처방식의 대책들을 많이 마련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부제를 붙였습니다.
인사말씀을 이렇게 썼습니다. 이 글은 이천팔 년 시월 십오일에 탈고했다가 이후 시월 십구일 종합대책과 시월 삼십일 한미통화스와프협정 체결에 대한 평가 부분을 가필한 것입니다. 우국 충정으로 그리고 경제공무원 시절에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 외환위기 극복에 참여한 경험도 되살리며 진정 깊이 생각하고 쓴 것입니다. 지금 당장에는 세간의 다수 의견과 다른 소수 의견이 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현행 경제위기의 원인, 경과 및 대책 방향에 관해 가장 정확한 견해로 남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경제가 조속히 회복되기를 전 국민과 함께 기원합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삼일 배선영 배상. 자, 내용 들어갑니다. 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소제목 있죠? 일. 서론 해놓고 봄추위, 가을서리 그리고 엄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필자는 이천팔 년 칠월 십육일자 중앙일보에 기고한 글에서 이천팔 년 칠월 십육일이면 글로벌 외환위, 글로벌 금융위기가요, 그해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날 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개월 전에 중앙일보에 게재가 된 저희 기고문입니다. 이 기고한 글에서 저는 외환위기 재발 가능성에 언급하며 정부는 보유 외환을 풀어 환율을 낮추려는 정책을 써선 안 된다라고 경고한 바 있다. 당시 원달러 환율은 천 원에서 천오십 원 수준이었고 그 고환율은 주로 국제 고유가에 기인한 구조적인 것이었다. 국제 고유가가 환율을 높일 수 있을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그 석유를 수입해야 되지 않습니까? 원유를 수입해야 됩니다. 원유를 수입하는데, 아, 예를 들어 가지고 원유가 뭐 일 배럴에 편의상 뭐 백 달러라고 칩시다. 일 배럴에 백 달러라고 치게 되면요. 아, 우리가 원유를 일 배럴을 수입할 때 백 달러를 지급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환시장에서 외환 수요는 그 수입, 수입하는 업자 입장에서는 백 달러를 어떻게 되죠? 사, 사들여야 되는 거죠. 그죠? 백 달러를 사가지고, 백 달러를 사서 이제 저기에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환율이 천 원이라고 치면은 백 달러 곱하기 천 원 하면은 십만 원이 되나요? 십만 원. 네. 그럼 십만 원을, 십만 원어치 이제 그 백 달러 수요를 하게 됩니다. 백 달러를 수요하는 거죠. 외환시장에서. 백 달러 수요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국제 그 원유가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국제 고유가가 형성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일 배럴에 백 달러짜리가 이백 달러가 됐다고 칩시다. 이백 달러. 그러면 우리는 똑같이 한 배럴, 일 배럴을 수입하는데 얼마 지급해야 되죠? 이백 달러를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외환시장에 참여해서 종전에는 백 달러만 외환을 사들이면 되는데 이번에는 이백 달러를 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환 수요가 증가하죠. 외환 수요가 종전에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로 증가하기 때문에 외환시장에서 환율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올라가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국제 고유가가 형성되면 우리처럼 원유를, 석유를 수입해서, 수입해서 산유국이 아니기 때문에 전량 수입해야 되는 나라 입장에서는 외환 수요가 늘어나서 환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당시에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이천팔 년 그 상반기 경이었습니다. 여기 아, 그대로 써 있습니다. 자, 국제 고유가가 되면 동일한 수량의 원유를 수입하는 데 더 많은 달러를 지급해야 함. 그리고 원유 수입업자들이 외환시장에서 더 많은 달러를 매입해야 함. 설명드렸죠. 백 달러만 매입하면 되는데 이백 달러 매입해야 되니까 달러, 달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그래서 그것이 고환율이 되었다. 필자는 당시의 상황은 춘한, 봄추위에 불과하고 멀지 않아 추상, 가을서리, 그리고 뒤이어 엄동의 추위가 엄습할 것이라고 예상했었다. 돌이켜보면 당시의 추위는 실제로 봄추위에 불과했다. 그렇습니다. 환율이 천 원에서 천오십 원 정도 올라갔는데 많이 올라갔다고 막 그렇게 그 좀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는 하지만 촛불 시위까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환율이 천 원, 천 원에서 천사십 원, 오십 원 됐다고 촛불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실제입니다. 돌이켜보면 당시의 추위는 실제로 봄추위에 불과했다. 나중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일어나는데요. 그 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환율이 천 원에서 천사십 원, 천오십 원 이렇게 올라간 거 고환율이라고 촛불 시위까지 일어났었습니다. 춥다고. 네. 근데 봄추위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환율은 정부가 외환시장에 개입해 설사 보유 외환의 전부를 매도하더라도 궁극적으로 낮출 수는 없는 구조적인 것이었다. 무슨 말일까요? 자, 한국 정부가 보유 외환을 매각한다고 국제 고유가가 낮아지진 않습니다. 맞죠? 이미 국제시장에서 해외에서 국제 고유가가 형성되는데 국내 외환시장에다가 보유 외환을 <laughs> 저 팔면, 팔면 국제 고유가가 해소가 되나요? 고유가, 고환율, 고환율의 그 원인이, 원인이 국제 고유가 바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내 외환시장에다가 달러를 팔면 바깥에 있는 국제 고유가가 떨-, 떨어지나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당시 정부에서는 그렇게 했습니다.
당시 정부에서는요. 그렇게 했습니다. 아, 참고로 어차피 이 글에 나올 거니까 당시에 그 대통령은 이명박 대통령이셨고요. 아, 기획재정부 장관은 강만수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 실무 총책을 담당하는 분은 제가 그냥 생략을 하겠습니다. 누군지 뭐 다 나중에 그분도 다 장관급에 올라갔던 분들입니다만, 네. 아, 실책을 저지르고도 장관, 장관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좋은 나라인가요? 제 말씀이 조금 과했나요? 예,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냥 웃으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강추위가 왔다며 땔감인 보유외환을 그때 당시에, 제가 이걸 쓸 당시에 이삼백억 달러나 퍼부었고 결국 환율을 못 잡고 땔감만 허비했었다. 이천팔 년 시월 십오일 제가 이 글을 쓰고 있는 현재의 상황은 어떠한가? 구월 들어 가을 서리가 엄습했다고 본다. 다시 말하면 불행하게도 아직 엄동이 남아있다고 본다. 예, 제가 이걸 시월 십오일에 일자 탈거했기 때문에 그 전에 한 일주일, 한 열흘 정도 전에 이 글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아, 왜 쓰기 시작했냐면 구월 십오일 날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발하고 나서 그 이제 거기에 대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전 세계 그 전 세계인들이 겁을 먹었죠. 겁을 많이 먹고 우리나라도 정말 겁을 많이 먹었습니다. 위태위태했죠. 거기에 환율 정책, 외환 정책은 잘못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대로면 안 되겠다 해서 제가 올바른 견해를, 정론을 밝히기 위해서 이 글을 썼던 겁니다. 자, 두 번째 제목, 현행 글로벌 금융위기의 전개 과정 및 진행 전망. 그래서 원인 및 경과입니다. 아, 사실 이건 제가 몇 달 전에 제, 제 유튜브 강의에서 그 글로벌 금융위기, 그러니까 학기로 따지면 지난 학기였죠. 지난 학기에 그 올렸습니다. 그래서 원인 및 경과에 대해서 올렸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그 부분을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난 제 유튜브 강의를 좀 그 소급해서 돌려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원인 및 경과는 그 생략하고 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이제 한국 경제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그 설명하겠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에 따라 아, 페이지 수는 구십 페이지입니다. 구십 페이지. 구십 페이지를 봐주십시오. 글로벌 금융위기에 위기감을 느낀 각국의 여러 금융기관과 기업들은 세계적인 유동성 위기 때에는 세계적인 현금을 확보해 놓는 것이 급선무라고 판단, 세계에서 가장 유동성이 높은 안전자산인 달러의 비축에 나섰다. 자, 세계적으로 위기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런 세계적인 그 위기에서는 당연히, 세계적인 유동성 위기에서는 당연히 세계적인 유동성, 세계적인 유동성이 어떤 거죠? 예, 세계적인 현금, 뭡니까? 달러화죠.
그래도 가장, 가장 큰 나라, 가장 경제 규모가 큰, 크고 경제 대국, 달러화가 그래도 가장 안전한 자산인 거죠. 유동성 중에서. 그러니까 달러화 비축에 나섰죠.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달러가 강세가 됐죠. 달러 값이 귀해졌죠. 그렇게 돼서 이 같은 그 다음 문제 paragraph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paragraph죠. 이 같은 세계적인 달러화 사재기의 여파로 한국에서는 달러화 품귀 현상이 일어나면서 외환위기의 초기 국면이 전개됐습니다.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이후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외환위기 조짐이 보였고 초기 국면이 전개됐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구십일 페이지. 향후의 진행 전망입니다. 제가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글로벌 차원의 금융시스템 붕괴 위험은 미연에 방지될 것이며 앞으로 다가올 엄동도 극단적인 혹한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글로벌 금융위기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글을 썼죠. 참고로 근본의 글로벌 금융위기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발발한 대공황과 같은 초대형 위기는 아니라고 할 수 있다. 당시에 그, 저, 대다수 국내외 경제학자들이 거의 전부 이렇게 진단 그리고 전망했습니다. 근본의 글로벌 금융위기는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래 최대의 위기며 대공황 때처럼 진행될 것이다. 그리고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은 세계 경제가 침체하기 때문에 수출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가장 고통을 겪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바로 이 당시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발했을 당시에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근본의 글로벌 금융위기는 대공황처럼 진전되진 않고 조기에 수습될 것이며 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빨리 경기가 회복되고 국가 신용도도 몇 단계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었습니다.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는 정확하게 제 전망대로 운행했습니다. 자, 그, 그 내용들이 조금 나옵니다. 참고로 근본의 글로벌 금융위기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발발한 대공황과 같은 초대형 위기는 아니라고 할 수 있다.
대공황의 전야에는 미국 경제의 도처에 초대형 버블이 형성되어 있었다. 부동산과 주식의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아 있었음은 물론 무엇보다도 실물 경제가 마르크스, 칼 마르크스죠. 칼 마르크스가 악의적으로 예언한 것과 유사한 대붕괴 직전의 총체적 과잉 생산 상태에 처해 있었다. 유럽 경제 여러 곳에서도 대형 버블이 형성되어 있었다. 게다가 당시에는 불세출의 경제학자 케인즈의 경제학이 정립되어 있지 않아 각국의 정책 담당자들이 위기 국면에서 결과를 못, 갈피를 못 잡고 우왕좌왕했었다. 반면 금번의 경우에는 미국의 주택시장에서만 초대형 버블이 키워졌을 뿐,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런 것들에 의한 거죠. 미국의 주택시장에서만 초대형 버블이 키워졌을 뿐 세계 경제 내 다른 몇 군데 부분에 생긴 버블은 중형 정도에 머물고 있었다. 그리고 정책 담당자들이 케인즈의 경제학에 의거해 확장적인 통화신용 정책과 재정 정책을 구사할 수 있는 상태다. 그러므로 필자는 금번의 위기가 대공황 당시처럼 전개될 것이라고 예언하며 겁을 주는 폴 크루그만 같은 일부 학자들의 주장에는 동의하지 않는다. 그렇더라도 비록 금번의 위기가 금융 시스템 붕괴로까지는 가지 않고 그 후반의 엄동의, 그 후반부 엄동의 추이 또한 극단적인 혹한이 되진 않을지라도 우리가 엄동 자체를 피할 수는 없게 될 것이라고 필자는 생각한다. 구십이 페이지 그 가운데 부분입니다. 삼. 한국 경제가 겪게 될 엄동의 양상. 한국 경제가 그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겠지만 그 이 중에서 그 제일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외환위기였습니다. 이 가운데 외환위기만큼은 제일 마지막 패러그래프입니다. 외환위기만큼은 어설픈 처방으로 대처하다가는 자칫 급성의 치명적 질환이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올바른 처방에 따라 대처해야 한다. 이를 감안 여기에서는 외환위기에 초점을 맞추어 우리 정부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해 그 방향을 제시하고자 한다. 이 내용입니다. 자, 구십삼 페이지입니다. 기존 대책의 문제점. 가, 외환 보유고 감소에 따른 위기 가능성 증대. 현 정부는 이명박 대통령 당시 정부입니다. 현 정부는 고환율을 몹시 두려워한다. 그리고 구월 말 기준 이천사백억 달러 수준 기존 외환보유가 꽤 넉넉한 수준이라고 여기고 있다. 그리하여 춘한이나 추상 정도의 추위에도 엄동설한이 닥친 것처럼 보유 외환을 풀곤 한다. 환율이 많이 오르기만 하면, 그리고 은행들이 고환율의 여파인 달러 가뭄을 몇 차례 호소하기만 하면 외환시장에 내다 팔거나 은행들에게 빌려준 방식으로 어김없이 보유외환을 풀어왔다. 환율 천 원에서 천사십 원, 천오십 원 정도 올라갔을 때 생긴 일들입니다. 지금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구백팔십 원, 구백구십 원, 천 원 정도 하던 그 환율이 천사십 원, 천오십 원 될 때 이렇게 한 겁니다. 진짜 엄동에 대비해 비축해 놓고 있어야 할 땔감을 이미 수백억 달러나 축낸 상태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고 말이다. 자, 이런 일을 이미 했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가 그 진행되기 전에, 진행되기 전에 이미 이런 일을 했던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발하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현행의 고환율은 투기 세력의 개입이라는 일과성 요인이 아니라, 투기 세력의 개입이라는 일과성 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구조적 요인 때문에 발생한 것이다. 따라서 보유 외환을 아무리 많이 풀더라도 그것으로 글로벌 신용경색 기조를 바꾼다는 것은 애당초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공연히 외환 보유고만 소진시킬 뿐 환율을 궁극적으로 낮출 수는 없는 것이다. 환율은 보유 외환을 풀고 있는 동안에만 잠시 진정될 뿐 개입을 중단한 순간 원래 위치로 되돌아갈 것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 글로벌 금융위기 그 발발하기 그 이전에, 그 이전에 국제 고유가로 우리나라에서 고환율이 형성됐습니다. 견디지 못할 고환율은 아니었지만 어쨌거나 고환율이 형성됐을 때 그 정책 당국자들이 보유환을 막 풀었습니다. <laughs> 그럼 제가 그때 그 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중앙일보에 기고한 글에서 원인은 고유가에 있는데 우리나라 외환시장에다가 보유환을 푼다고 국제 고유가가 해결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지금 글로벌 금융위기 발발하고 나서 환율이 막 오르고 있을 때 원인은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밖에 있습니다. 그걸 국내 외환시장에다가 보유환을 팔면 이 바깥의 원인이 없어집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진짜로 연목구하는 거죠. 이런 정책을 폈습니다. 실제입니다. 실제입니다.